좋대 좋대.
고맙습니다. 안녕. 얘들아 고마워. 선생님 감사해요.
멍멍 맛있었어?
오늘 주은이 벌써 몇 번째 기간인지. <laughs>
이거야, 선생님.
너 왜 강아지 근데 친구 준다더니 다 가지고 왔어?
응?
응?
여기?
오지 준다며. 우와, 우와, 야 진짜 그 정도라고?
야야야, 그거 먹히잖아.
야, 그거 먹히고 있는데. <laughs> 어떡해.
야야.
안 돼. 얘야, 그거 주면 안 될까?
이주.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여기 왔는데.
아구 잘 먹는다.
내가 좋아하는 이 케이와.
안녕.
나 왜 언니가 더 좋아 건데?
안녕.
취향도 뭐야? 이거 다 먹으면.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반짝.
오, 와.
와, 맞췄다. <laughs> 나율이 사랑해요도 해줘. 그러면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떻게 해? 사랑해요.
자전거 가져오놓고 자전거 갖다 놓고 주은이 깨우고 가는 거야.
오케이.
어이구 이쁘죠.
나율아, 누군데 안겨?
어이구 좋아.
누군지는 알고 안기는 거야? 누구야?
사랑해요.
나율이 아는 사람이에요?
안아줬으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나율이 선물이 어디 보자.
아,
멍이에요. 여기 있어요.
다 이상해. <laughs> 다 이상해요.
여기 있어요. 멍멍이 이쁘다 해주세요. 자, 받아가요.
<laughs> 아니 진짜 이상한 아저씨네.
멍멍이 눈이 커져요.
이상한, 이상한 산타야.
멍멍이 코도 커져요. 이렇게 이렇게. 멍멍이요.
멍멍이에요. 시작.
주은이 안녕. 산타 할아버지가 주은이 자는 동안 선물 갖다 왔어요. 주은이 자전거 갖고 싶다고 엄마 아빠한테 해가지고 자전거 여기 이렇게 좋은 자전거 이쁜 자전거 놓고 가요. 우리 주은이 내년에는 엄마 말 아빠 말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 또 좋은 선물 주지. 아니면 산타 할아버지가 이놈 할 거야. 저기 루돌프랑 산타 할아버지가 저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 주은이 자니까 안 깨우고 선물만 놓고 가요. 우리 또 내년에 만나요. 말 잘 들어요. 안녕. 아, 주은이 우리 이사 가서도 착한 친구 좋은 친구 만나고 말 잘 들어요. 안녕. 주은이 산타 할아버지 선물 놓고 가요. 내년에는 더 말 잘 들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놓고 갈게요. 우리 주은이 산타 할아버지가 밖에 선물 가지고 왔어요. 주은이 산타 할아버지 갈게요. 갈게요. 산타 할아버지 들어와서 선물 확인해요.
주은아, 산타인데?
가요. 잘 자요.
이게 뭐야?
가요.
산타잖아. 야, 빨리 잡아.
가요.
산타 할아버지 간다, 주은아.
나윤이도 말 잘 들어요.
빨리 가봐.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저 산타 할아버지 뭐야?
가요, 산타 할아버지 가요.
빨리 가봐. 뭐야? 산타 도망간다. 빨리 산타 잡아.
산타 할아버지 가요. 메리 크리스마스.
응? 저게 뭐야? 너 자가지고 산타 기다리고 있었어, 주은아. 저게 뭐야? 잠이 깼어? 잠이 깼어? 주은아, 이게 뭐야? 너가 산타한테 자전거 갖고 싶다고 했어? 응? 주은아, 이게 무슨 일이야? 자고 일어났더니 자전거가 있네? 저기요, 저기요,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니죠? 일어났어?
준호, 산타 할아버지 봤어? 못 봤어? 나윤이 산타 할아버지 봤어? 못 봤어?
나유린 봤지?
이야.
엄마는 되게 신기해.
우와, 이거 불 나오네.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빠 시계 할까, 이거 떼서? 떼서 아빠 시계 할까? 응, 주인 왜 울었었는데? 산타가 뭐라고 했어? 그러면.
오늘은 안 되고.
오세요. 어? 왜 반짝반짝거려?
나이가 들어가.
오세요. 와, 주은이 이거 무슨 자전거예요? 무슨 자전거예요? 얘기해줘요.
인어공주 다시.
이거 누가 줬어?
산타.
산타 할아버지가 줬어?
어? 그래서 며칠 전에 인어공주 동화 읽은 거야?
왜?
인어공주 자전거 받으려고?
그래서 산타가 너 우는 거 들었나 보다. 인어공주. 우와.
백설공주도 있네.
주은이 백설공주잖아. 주은이랑 똑 닮았지?
있고요.
<laughs>
나 이거 못 쳐가지고.
야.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산타의 아버지는 똑같이 다양하진데. 한번 이거 꺼내볼까?
응? 너도 여기서
이나,
<laughs> 카메라만 보면 아주.
선물 봐.
이거 뭐야?
그러니까 좋아? <laughs>
예? 아, 이 세상에서.
뭔데?
가방. 무슨 가방이? 엄마가 말했던 거다.